어우, 차가 많다. 목욕탕이네 오늘도.
난 잘래. 아이.
내 타일은 튀겼다 오늘.
인제 가는 중, 두 시간은 새벽 한 시다.
아, 노인네를 운전을 시키고 말이야. 아, 지금 좀 야맹증이 와가지고 지금 앞에 안 보이는데.
새벽, 새벽 한 시.
내일 저기 배너 찍을 수 있을까 우리?
주행 자체를 지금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.
아, 이제 언제 가냐? 아, 멀다. 그리고 이 수동을 그냥 길바닥에 타는 거랑 서킷에 타는 거 또 틀리거든.
그건 그래. 아, 나 이번에 멘붕 와갖고 설마 클러치를 못 밟을까 싶은데 어디 찾지를 못할 정도로 클러치가 어디냐고.
엠포 찬밥 아니야?
요즘요?
응.
아니, 그게 아니라 차 자체를 거의 안 타요.
약 일 킬로미터 앞 터널 진입입니다.
터널이 진입이하고 터널이 안 보이는데? 저기 서 있는 사람 누구냐?
얘는 그 자유로를 가는데 여자가 끝까지 쫓아오더래.
어, 오싹한데? 어, 갑자기 닭살 돋았어.
전선 났잖아요.
치마 낀 거지, 문짝에. 끌려온 거지. 우리가 지금 와서 우리가
아, 이 수컷 냄새.
아니, 지금 보니까 여기 너무 많이 와서 차가.
아, 진짜 엄청 많이 하는데?
오늘 뭐 몇 대 있어요.
코미디나 코미디나 찍고 가야겠네.
어. 난 이미 글렀어. <laughs> 아, 오늘 내가 보니까 오늘 그 우리 대접할 차량이 한 대 있더라고. 페라리 <laughs> 사팔팔.
아, 근데
페라리를 찾아서 탄다는 것 자체가 용감한 거지. 그러니까. 이제 이거다 모자 좀 벗게. <laughs> 바빠서 죽겠네. 아, 자꾸 대머리 아재라 그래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지금. 아, 빡빡 밀어버리던가 해야지. 수동 고자 갑자기 대머리 고자로 만들어.
자, 드디어 구월 팔일 아직 한 달 안 왔고 두 대가 와서.
첫 세션은 뭐 가볍게 차량 특성을 파악하는 걸로.
네, 그렇죠.
가볍게.
가볍게.
맛배기로. 차 타러 왔어? 사진 찍으러 왔지?
<laughs> 근데 슈즈를 갈아 신고 이번이 세 번째 주행? 이번에는 뭐 십팔 인치도 갈고 타이어도 새 타이어 도리까지도 안 했을 거 아니야 아직. 어차피 막내 파실 거니까 그냥 웜업으로. 자, 그렇게 배런을 까는 팔육오 오너 콜마농께서 일 세션 첫 주행을 가십니다.
아, 뒤에.
뭐 화면이 안 나오네? 안 나오는 거 맞지? 바로 붙어. 빠른데? 빨라 빨라.
아, 차가 너무 많다.
어, 근데 막랩에 나오겠는데 형님? 진짜?
아, 좀 차에 적응해야 될 것 같아. 아, 얘 언더 많나, 많이 나네. 오십칠 초는 들어갔는데.
오십칠? 언더 안 나왔는데? 깔끔하게 타는데? 저 공기압 좀 게이지 좀 한번 찍어봐봐. 야, 이거는 십팔 인치가 맞아.
어, 근데 타이어 새거 끼고 와가지고.
자, 팀 러닝박. 아, 이거 또 오버해갖고 타이어 얼라이 다 틀어놓고 올 것 같은데. 아, 진짜 안 되는데. 우리 막내까지 타야 되는데.
첫 바퀴에 배가 안 나오면 안 나온다니까. 언제 오는 거야? <laughs> 자, 튜닝학공 선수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그 타이만이 계속 N 뒤에 있는 거야? 지금 추월 못한 거야? 오늘 팔십육이 없네. N 떠다가 소문나가지고 지금 팔십육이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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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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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오십팔하고 끝이에요, 쟤는. 제가 단점이 더울 때 어떻게 타고 추울 때 어떻게, 그걸 아무리 말을 해도 이 새끼 들어 처먹질 않아요.
어, 어, 그거 자기들 똑같네. 자기 누가 얘기하면 그냥 아유, 아유 괜찮아요. 똑같 다 그래. 자기 그 차 타는 사람들은 자기 그 곤조가 있어. 곤조가. 나도 마찬가지고. 아, 차 많네. 온다. 아, 길막이야.
끝났네.
야, 어택하러 가자. 야, 하이바 안 쓰고 그냥 들어가서 다 조져버리자.
근데 내 하이바
하이바 안 썼는데?
아, 나
야, 어택! 어택! 밥 먹으러 어택!
대우는 언제 온대?
못 올 것 같은데 차 막혀가지고.
아홉 시 출발하면 안 될 텐데. 아, 또 잠깐 흥분했더니 또 그 피곤이 몰려오네.
그지?
아, 예.
당이 다 떨어졌어.
방지다, 방지다!
어이, 아이.
아, 펜다 났어. 아, 그때 헝그리하게 망치로 때릴까요?
혼자 말자.
우리 안에서 톡톡톡 하면서. 혹시 식당에 올 때는 끈이 많은 신발을 신고 와야 돼. 형님 계산 끝났어요. 이제 나오셔도 돼요. 신발끈 그만 묶고. 얘는 아직도 묶고 있는데. <laughs>
늘어진다 이제.
외기온이 이십칠 도면은
어, 어. 끝났네 이제 벨레브는.
네, 끝났네.
어떻게 배틀 영상으로 가는 거야 이제?
<laughs>
차도 안 나오니까?
일단 그 까만 배는 오면은 아까 와서 밥을 먹으라니까 같이 와서. 내가
친구 기다렸는데 친구가 배신하고 지금 휴게소에서 먹고 옵니다.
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
아, 짜증나 진짜. 근데 사 단으로는 안 되겠더라고요. 한 네 바퀴째부터는 이제 오 단을 넣었죠.
어.
그 다음에 오십 미터에서 사 단 딱 내리고 사 단으로 돌아왔어요.
어.
헤어핀 전에 오십 미터에서 삼 단 넣고.
어, 어.
뭐 이단 안 쓰는 거예요?
그래서 삼 단, 이 단 안 써요. <laughs>
<laughs>
삼 단, 사 단.
그래서 오히려 더 빠를지도 몰라.
아, 그럴 수도 있어요. 맞아, 맞아.
못하는 사람보다는 그게 나을
어, 우리는 shifting 할 때마다 영 점 오도씩 빠지는 것 같아. <laughs> 그렇지, shifting loss보다 어, 좋을 수도 있다. 어, 괜찮은 방법이야.
처음에
자, 이제 다음 세션에 드디어 벨엔 세 대가 들어갑니다. 저기 하얀 벨엔은 지금 주유하고 있고, 저놈은 액션 캠 연습 주행.
출발 엠쓰리 들어가고
자, 딥러닝박. 이 날씨가 이래, 이래 반에 쇼버 봐야 돼.
김효영님 치고 나가시는데
조금만 더 부드럽게 타봐, 부드럽게. 아이씨. 일본 코너에서 기, 지금 기어를 보고 지금 주행을 하고, 와, 진짜. 일본 코너에서 기어를 보고 너 왜 이렇게 간섭이 많이 나는데?
많이 나요. 그냥 같이 지금.
아이씨.
네, 이거 지금 변속이고 뭐고 맘대로 안 되니까 거기서 시-, 실수해서 로스하기 너무 크니까
야, 인파지 마. 얘 이상하다. 얘 인 들어올 것 같아. 어. 이렇게 들어온다니까, 초짜들은. 안 돼.
이걸 신경 쓰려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. 아무것도. 전형적인 수정, 수동 고자의 지금 딱 그 현상이에요.
맞아, 수동고지.
네.
내비 나올 것 같은데. 아, 이 새끼 타이어도, 씨.
아이, 저거 저래도 나, 나와. 내가 기름이 너무 많대요.
어, 너무 많아. 좀 더 써야 돼.
하니까 무게 배분 잘 되겠네.
<laughs> 그럼 뒤에 짐 좀 더 실어드릴까요?
알아서 깨져 안 돼.
<laughs>
어떤 조건에서도 초를 내는 게 드라이브 아니겠어?
네, 영상 찍으니까 그러는 거야. <laughs> 영상 안 찍을 때는
빨리 뽑아! 해가지고 지금 내구레이스가 나왔어?
어. 그러니까 짜증은 나.
기름 만땅에 타이어 작살로 배분을 내겠습니다. 오십육 초! 아, 이거 좀 아쉽네. 대충 차에 감이 온다.
선물 있나 봐. 선물. 출고 선물. 이거 내 거. 이건 내 거야. 내 거야 이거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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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댓글 못 봤어요? 그지도 아니고.
야, 얘는 어차피 말을 안 하잖아. 뭐 막, 막 부리는 거야 그냥? 이제는 거의 뭐 <laughs> 직업병이다, 직업병. <laughs> 어, 한 달째 네 대 뿌리고 있어 지금. 야, 고시래 차주가 해야지. 야, 고시를 왜 앞으로 해? 차 앞으로 뒤로 하는 거야. 야, 쟤 새 차 섬사 하는 거지 지금.
편의점 가서 뭐 좀 먹고 있으면 안 돼요?
피자 먹으러 갈까?
어디로? 아니 근데 아니 내 엠 투 촬영한다는 그거 왜 자기들끼리 피자를 먹으러 간대?
아,
아니 왜 이렇게 관심이 없어? 아니 이럴 거면 나 왜 오라 그랬어? 피곤해 죽겠는데.
아, 엠 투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팀장이라고?
와, 진짜 이거 느낌이 다르다. 아, 이게 원래 달려있는 거야 아니면 뭐야?
원래 달려있어.
어중간한 육 기통은 차가 아니다.
이게 아직 소리가 잘 안 나.
사 기통, 팔 기통, 십이 기통만
야, 아무래도
M인데 M 버튼이 없어.
잘 봐봐, 엠블럼 튜닝 이거 엠 투 아닌 거 아니야?
엠 투
진짜 엠 투.
아 진짜요? 지우야 사자.
형님,
이게 엉덩이에 알판이 있잖아요.
어, 너무 안
아, 저는
한 번 사주, 제발 사주세요.
그냥 니네 아버지한테 사달라 그래.
Like everything about you. Like, like, like you. I like everything about like, like, like you. I like everything about you. Everything about you.